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오늘 대체로 맑겠지만 경남 해안은 구름 많겠고요. 제주는 흐리다 개겠습니다. 한편 아침인 지금 곳곳으로 짙은 안개가 자욱합니다. 차간거리를 넉넉히 두고 천천히 운행하셔야겠습니다. 공기질은 중서부를 중심으로 탁하겠고요. 날은 포근하겠지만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환절기 건강관리 및 옷차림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낮 기온 서울 십칠 도, 대전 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 낮 동안 광주 이십일 도, 대구는 이십 도가 예상됩니다. 동해안 낮에 속초와 강릉 십오 도에 머물며 비교적 쌀쌀하겠습니다. 남해상으로 흐리다 개겠고요. 물결은 대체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포근한 가운데 일교차가 크겠고요. 금요일과 토요일은 영동에, 토요일과 일요일은 제주와 전남, 경남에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